모든 방법을 다 써봤습니까? 사람에게 물어봤고 인터넷을 뒤졌고 온갖 방법을 동원했지만 여전히 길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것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기도가 답입니다. 하나님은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기도는 역사를 바꿔왔습니다. 모세가 기도했을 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사자의 입이 막혔습니다. 예수님조차도 십자가를 앞두고 밤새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는 마지막 수단이 아닙니다. 기도는 첫 번째 무기입니다. 기도는 상황을 바꾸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나를 바꿉니다. 기도할 때 내 두려움이 하나님의 평안으로 바뀝니다. 내 절망이 하나님의 소망으로 바뀝니다. 내 무능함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집니다. 기도는 나를 홀로 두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길이 막혔습니까? 사람이 답을 주지 못합니까? 돈으로도 능력으로도 안 됩니까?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무릎 꿇을 시간입니다. 말이 안 나와도 괜찮습니다. 눈물로라도 신음으로라도 아니면 차 안에서 기도 음악을 틀어놓고 하나님이 부르짖으라 하셨기에 소리내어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기도가 작아 보입니까? 아닙니다. 기도가 멈추는 순간 역사가 멈춥니다. 기도가 시작되는 순간 기적이 시작됩니다. 그 기도가 하늘을 움직입니다. 그 기도가 지옥을 떨게 합니다. 그 기도가 천사들을 움직입니다. 오늘 당신이 기억할 단 한 문장, 기도가 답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5분이라도 1분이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십시오. 당신의 기도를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십니다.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답입니다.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